안녕하세요. 헬로웨더입니다. 요즘 큰 인기를 끌고 있는 캠핑. 가족이나 친구들과 도심을 떠나서 자연에서 많은 추억을 만들 수 있어서 참 좋은데요. 그런데 이 캠핑을 하면 우리 몸 본래의 생체 리듬을 되찾을 수 있다고 합니다. 평상시보다 햇빛을 4배가량 더 받는다는 사실이 나타났는데요. 잠시 쉬었다 가는 시기인 휴가철, 그리고 캠핑의 계절 여름인 만큼 자연과 함께 생체 리듬을 되찾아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자, 오늘은 여름이 가기 전 마지막 피서를 위한 산행 떠나보려고 합니다. 자, 어디로 갈지 지금부터 함께 하시죠. 네, 날씨가 무척 덥습니다. 습도도 높아서 요즘 밖에 나가기가 무섭다고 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 그런데 이런 무더위 폭염을 뚫고 오늘도 나와주신 분이 계십니다. 국립공원관리공단의 김관형님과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산행을 함께 떠나보기 전에 국립공원 소식 먼저 좀 전해주시죠.
네. 네, 오늘 먼저 전해드릴 소식은 뭔가 특별한 것에 관한 소식입니다. 그 북한산의 백운대, 그 거대한 화강암의 표면이 오랜 세월에 걸친 풍화작용을 받아서 작은 입자로 쪼개지고 바람과 물에 실려 곳곳에 쌓인 토양층이 주인공인데요. 바위산 구석구석에 작은 화분의 모양을 하고 바람에 날려오거나 새에 의해 자리를 잡은 털개회나무, 분취, 처녀치마, 금마타리 등 수십 종의 꽃과 나무를 품고 있습니다. 이 흙이 1cm 쌓이는 데 걸리는 시간은 어림잡아 약 200년, 그 토심이 10에서 60cm 정도를 이루고 있으니 적게는 2000년, 길게는 1억 년이 넘게 걸린 셈입니다. 그렇게 힘들게 쌓인 토양층이 최근 급증하는 탐방객들의 다밥과 집중호우 등으로 인해 유실되고 있고 매년 그 속도가 빨라지고 있는데요. 국립공원관리공단에서는 토양층이 유실되는 것을 막고 남아있는 토양을 보강함과 동시에 토양 유실 방지 시설의 설치, 일부 지점에는 기존에 분포하던 식생과 같은 종을 추가적으로 식재할 예정에 있습니다. 올해 시범적으로 시행되는 백운대를 시작으로 족두리봉, 문수봉, 대머리바위 등의 암반에 형성된 토양층 또한 보호사업을 벌이기로 했습니다.
아, 그렇군요. 저는 흙이 쌓이는데 그렇게 많은 시간이 걸릴 줄은 몰랐습니다. 사실 암반층 토양이라는 것도 산이니까 흙이 굉장히 많을 거 아니에요.
네. 네.
그러니까 금방 쌓이고 또 그 위에 또 금방 또 식물도 나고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이제 <laughs> 거기가 이제 뾰족한 암봉이라서 이제 돌이 풍화가 돼서 살짝살짝 쌓이는 시간이 상당히 오래 걸립니다.
그렇군요. 200년이라는 시간이 1cm가 쌓이려면 걸린다고 하니까 좀 탐방하시는 분들도 좀 조심조심 다니셔야 되는 건가요?
예. 네.
<laughs> 어떻게 해야 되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그렇군요. 네, 아무튼 토양층 보호 사업 제대로 좀 잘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다음 소식은 또 어떤 건가요?
네, 이번에는 그 한려해상국립공원의 팔색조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네,
그 다양한 매력을 가진 사람들에게 팔색조 같다고 하잖아요.
맞아요.
그 팔색조가 번식기를 맞아 우리나라를 찾아왔습니다. 인도네시아, 필리핀 등에 주로 서식하다가 매년 5월쯤 알을 낳기 위해 제주도와 남해안을 찾아오는데요. 얼마 전 이 팔색조가 새끼와 함께 한려해상국립공원에서 발견됐습니다. 팔색조는 천연기념물 제204호이자 멸종위기 2급으로 지정된 만큼 보기가 힘든 종인데요. 이번에 새끼와 함께 카메라에 잡힌 모습은 아름다움에 눈을 뗄 수 없게 만듭니다.
네.
이제 다음 달 말이면 그 새끼들이 자라서 남쪽으로 내려갔다가 내년 5월쯤 다시 우리나라를 찾아서 그 생명 탄생의 신비를 이어갈 예정입니다.
네, 팔색조다라는 말 참 많이 들어봤어요, 제가요.
네.
<laughs> 농담이고요. <laughs> 자, 우리 평소에 참 매력이 많은 사람들 팔색조라고 하는데 이렇게 실제로 저도 팔색조를 보기는 처음이거든요.
네.
깃털을 보니까 정말 화려하고 예쁩니다. 천연 기념물이자 또 멸종 위기종인 만큼 조금 더 뭔가 세심한 보호가 필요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네.
자, 그럼 빨리 오늘 산행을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어느 산으로 저희를 안내해 주실 건가요?
네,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바로 덕유산입니다. 덕이 많고 너그러운 엄마의 품 같다고 해서 덕유산이라고 불리우고요. 1975년 2월 1일 오대산과 함께 10번째 국립공원으로 지정되었습니다. 덕유산은 전라북도 무주, 장수군과 경상남도 거창, 함양군 4지역의 경계에 솟아있으며 1614m의 향적봉, 1507m의 남덕유산이 중심이 되어 남북으로 약 30km 정도의 능선을 이루고 있습니다. 또 덕유산에 오시면 한번 들러볼 만한 곳이 있는데요. 바로 나제통문이라는 곳입니다. 나제통문은 야트막한 바위산을 뚫어 만든 터널인데요. 언제 만들어졌는지는 정확히 알 수 없으나 이름과는 달리 삼국시대 이후로 추측되고 있고 그 일대는 이름과 같이 옛 신라와 백제의 경계지점이자 전략적 요충지였다고 합니다. 현재 통문의 서쪽과 동쪽은 모두 무주군 설천면 소천리에 속하나 양쪽 마을의 언어와 풍습은 백제와 신라처럼 판이하게 다르다고 합니다. 그리고 덕유산에는 멸종위기 식물 약 30종, 천연기념물 15종이 서식하고 있고 그 서식 기반이 되는 생태계 또한 상당히 건강하기 때문에 담장 없는 학교라고 불러도 손색이 없는 곳입니다.
그렇군요. 덕유산의 그 규모가 좀 큰 것 같네요. 근데 문 하나를 사이에 두고 뭐 지역별로 이렇게 딱 나뉘어져 있는데 언어도 조금씩 다르고, 그러니까 언어가 다르다기보다는 뭐 사투리를 얘기하시는 거죠.
네. 예, 예. 예, 사투리가 좀, 네.
신기한 것 같아요. 저도 한번 낮에 통문 한번 이렇게 통과를 한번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렇게 덕유산이 좀 큰 만큼 볼거리도 참 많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네. 네.
네.
저는 여름이니만큼 구천동 계곡을 추천해드리고 싶은데요.
네.
계곡의 굽이가 9,000번을 헤어린다고 해서 구천동 계곡이라고 불립니다. 백년사에서 나제통문까지의 약 28km 구간을 따라 기암괴석, 폭포, 담 등이 어우러진 구천동 33경이 있고요. 향적봉의 북동쪽 사면에서 발원해서 원당천을 이루고 흐르다가 금강과 만나는 구천동 계곡은 그 물이 맑고 시원하기로 유명합니다. 계곡 하류 인근의 도로는 굽이굽이 험하긴 하나 시원한 물과 푸른 산을 옆에 두고 감상할 수 있어 자전거를 타거나 드라이브를 하기에도 아주 좋습니다.
네, 그쵸. 여름하면 계곡이죠. 네, 덕유산에 있는 구천동 계곡 추천을 해주셨습니다.
네.
자, 그런데요. 덕유산에는 아주 특별한 산행 방법이 있다고 들었어요.
예. 덕유산에는 무주리조트에서 곤돌라를 이용해서 올라가는 방법이 있습니다.
네.
곤돌라를 타고 설천봉까지 올라간 뒤 20분 정도만 걸으면 정상인 향적봉에 오를 수 있기 때문에 가볍게 올라가셨다가 향적봉에서 덕유산을 즐기고 난 후 중봉으로 내려와서 능선 곳곳에 피어있는 야생화의 모습을 보는 것도 좋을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또 설천봉에서 내려다보는 여름 스키장의 풍경이 많은 분들에게는 낯선 풍경일 텐데요. 여름 스키장의 모습도 이질적인 매력이 있어 한 번쯤 눈이 가게 된다고 하니 오랜 산행이 힘드신 분들이라면 이 방법을 추천해드립니다.
나이 많은 어르신분들이나 아직 어린아이들이 이용하기에는 정말 좋은 방법이 아닐까 싶어요.
네.
무주리조트에 놀러 온 김에 또 잠시 올라갈 수 있는 그런 방법이기도 해서 가족 단위의 탐방객들에게 참 좋은 그런 수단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손쉽게 갈 수 있는 코스가 있다면 또 다른 덕유산의 풍경, 좀 눈으로 마음껏 볼 수 있는 그런 또 코스가 있을 것 같은데요.
네, 덕유산에는 12가지의 산행 코스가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제가 추천해드리는 곳은 중봉과 백년사, 그리고 오수자굴을 모두 둘러볼 수 있는 코스입니다. 산 아래에서부터 편도로 약 4시간가량이 걸리는데요. 탐방로에 접근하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 설천봉까지 곤돌라를 타고 올라가서 향적봉, 향적봉 대피소, 중봉으로 넘어가는 방법과 구천동 탐방지원센터에서 1시간 30분가량 걸어서 백년사까지 올라가는 방법이 있습니다. 고즈넉한 산중사찰인 백년사, 봄과 여름 중봉의 야생화, 겨울에 오수자굴에 거꾸로 자라는 고드름 등을 볼 수 있고요. 또한 시간도 그리 오래 걸리지 않아서 많은 분들이 선호하는 코스이기도 합니다. 백년사의 경우는 신라 신문왕 때 지어진 오래된 사찰인데 임진왜란과 6.25 때 소실, 재건되었고요. 크지는 않지만 작고 아담한 매력이 있습니다.
네, 역시나 우리나라의 명산답게 또 그 안에는 이렇게 유명한 사찰을 품고 있었네요. 재건이 다 됐으니까 또 많은 분들이 지금은 눈으로 직접 또 보실 수도 있고 들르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자, 이렇게 덕유산 많은 코스가 있는데요. 그래도 아무래도 좀 덕유산 하면 향적봉 얘기를 전 굉장히 많이 들었거든요. 도대체 어떤 곳이길래 많은 사람들이 향적봉, 향적봉 하는지 궁금해요. 향적봉에 대한 소개도 좀 해주세요.
네, 덕유산 향적봉은 그 덕유산의 정상인데요. 해발 1614m입니다. 향적봉에 오르면 덕유산의 중봉, 삿갓봉, 무룡산은 물론이고 날씨만 좋으면 멀리 있는 지리산, 가야산, 기백산, 적상산 등의 준봉을 한 봉에 볼 수 있는 매력이 있고요. 겨울이 되면 향적봉은 새하얀 상고대가 피어나 산을 좋아하는 사람들 사이에서는 꼭 가봐야 할 곳일 정도로 유명한 곳입니다.
네, 정말 눈이 즐거운 곳이 바로 이 덕유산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서 많은 분들의 발길이 참 끊이지 않은 곳이기도 한데, 그런데 이 덕유산에서 정말 특별한 프로그램이 또 마련돼 있다고 들었습니다.
네.
어떤 프로그램일까요?
네, 덕유산에서는 아이들과 부모가 함께 자연을 느낄 수 있는 숲유치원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숲유치원 프로그램은 2010년부터 덕유산 국립공원에서 진행하고 있는데요. 자연의 소중함을 깨닫고 환경을 보호해야 한다는 취지로 시작하게 됐습니다. 매달 숲과 자연에 대한 주제를 정해서 아이들이 직접 체험할 수 있는 프로그램과 부모님과 친구들이 다 함께 어우러져 자연을 느낄 수 있도록 진행 중에 있습니다.
자연 보호와 함께 부모님과 또 친구들, 아이들이 함께 다 어울릴 수 있어서 우리 아이들에게 정말 인기가 좋을 것 같아요. 아이들이 산에 가서 많은 것을 직접 보고 느끼고 또 그만큼의 무언가를 안고 돌아오면 그만큼 좋은 배움이 또 있을까 싶습니다. 담장 없는 학교 덕유산이라는 말이 딱 어울리는 그런 프로그램인데요. 올 휴가에는 아이들과 함께 덕유산에 좀 가셔서 이 프로그램도 함께 또 진행을 하시고 참여도 하셔서 또 더불어서 가벼운 산행도 하시면서 가족들과 즐거운 시간 보내시는 건 어떨까 싶습니다. 네, 오늘 국립공원관리공단의 김관형님과 함께했습니다. 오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헬로웨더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저희 헬로웨더를 다시 볼 수 있는 방법 아래로 나가고 있습니다. YTN웨더 홈페이지 또 애플리케이션을 통해서 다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저는 이만 물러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